안녕하세요. All About Anything 세상의 모든 것 채널입니다. 올해 91세인 저희 어머니입니다. 지난 6월 말까지는 직접 정원과 텃밭도 가꾸시고 아주 건강하셨습니다. 7월 초부터 갑자기 음식을 목으로 넘기기 힘드시고 목소리도 변형이 와서 병원으로 가려고 했으나 코로나19 COVID-19도 인해서 입원 시 격리를 두려워하셔서 집에서 감기약으로 버티고 계셨습니다. 결국 증상이 더 심해져서 7월 말쯤 응급실로 가셔서 종합검사를 받으시게 됩니다. 그 결과는 너무도 충격적인 역행성 갑상선암. 갑상선암 환자 1%만 발병하는 최악의 암이더군요. 어떤 치료도 불가능하고 앞으로 길어야 2개월 정도 사실 수 있다는 의사의 통보를 받았습니다.
얘들아 이래.
얘들아, 밥 잘 먹고 모가지도 많이 늘어졌대.
그 집에 보내달라 그래.
걱정하지 마라.
큰 애 작은 애다. 좋아지고 있다고 얘기해봐.
아들아, 엄마 좋아지고 있다. 억지로 살라고 애쓴다. 걱정하지 마라.
오케이.
그게 아니야. 바꾸면 안 돼. 바꾸면 안 돼. 보는 게 아니고 약간 밀리는 게.
지금 매나토 하는 거야?
이렇게 즐거운 하루를 보내시고 결국 이날 밤부터 상황이 급속히 나빠지면서 목의 암덩어리가 눈에 보이게 커지면서 9월 2일 새벽 1시 반경에 결국 하늘나라로 가셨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모든 장례식장도 간소화되어 있었고 평소 어머님이 여러 사람이 모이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으셔서 결국 어머님의 소원대로 장례식은 아주 조촐하게 식구 3명만 참석한 채로 화장터에 가서 화장을 해드렸습니다. 지난 20년 이상 미국 생활 하시면서 친구 한 분 없이도 오로지 혼자 묵묵히 잘 살아주신 어머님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 56년간 삶 중에서 군대 3년과 유학생활 초기를 제외한 48년을 저랑 동고동락해 주신 어머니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때로는 친구처럼, 때로는 어머니의 역할로서 묵묵히 어떤 일을 함에도 반대하신 적도 없고 정말 좋은 어머니셨습니다. 평소 워낙 건강하셔서 적어도 100세까지는 무난히 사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이런 생각지도 못한 급성암이 오셔서 이렇게 발병 후 한 달 만에 돌아가시게 될 줄은 정말 생각도 못한 끔찍한 현실입니다. 코비드-19로 인해서 화려하게 장례식을 치러드리지도 못하고 평소 어머님의 원하시는 바이긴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단촐하게 해드려서 정말로 죄송한 마음입니다.
여기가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공원이야. 엄마 기억하지? 나랑 처음 와서 도토리 잡고 그렇게 했던데. 그래서 가기 전에 <laughs> 또 올라간다.
이렇게 갑자기 가시니 지금 엄마가 가신 지 20일이 지났는데도 1층에 가 있으면 마치 엄마가 거기서 계시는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오늘 9월 9일 엄마 함을 찾아왔어. 그 형아가 엄마 함 들고 우리 집 쭉쭉 다니는 그래. 아, 지금 집에 사랑이랑 곰곰이 있는데 들렀다가 얘네들이 아까 사랑아 할머니, 사랑아 할머니. 어머, 저 눈도 안 뜬. 할머니!
아, 누구야? 할머니 왔네? 네, 징징거리는 거.
응, 냄새 나. 달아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다시 와서. 할머니 봐.
냄새 맡아봐.
할머니 사진 보느라. 내가 앞으로 갈 거야. 응, 다리 따라온다. 달아, 따라와, 따라와.
아빠 따라와. 끙끙거린대.
응, 응.
할머니, 할머니.
제가 이상해갖고 쿵쿵대. 엄마 꽃밭 다시 왔네. <laughs> 저 다리 봐봐.
할머니 어디 갔어, 할머니?
호박이 엄마 가고 난 다음에 호박이 다 졌다?
살아생전 그렇게 원하시던 다음 생에는 남자로 태어나셔서 반드시 큰 꿈 이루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의 영상은 2018년 서부 캘리포니아 여행과 2019년 코스타리카 여행, 그리고 2013년 크루즈배를 타고 떠난 캐리비안 여행의 사진들을 추억으로 올려드립니다. 이제 떠나가신 어머니도 하늘나라에서 편안히 안면하시길 기대합니다. 지난 56년간 하루도 빠짐없이 모든 것 챙겨주신 어머님에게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웃으세요. 웃으세요.
Journey now. Within the state park and wilderness are more than 54 miles of summer hiking trails and, in winter, many miles of snowshoe and cross-country ski opportunities. This is, by the way, one of the very few.
구독과 좋아요, 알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Have a good one. Bye bye.